시옷비읍!
자꾸 옆에 사람을 더듬어요.
근데 진짜 그 자리를 너무 탈출하고 싶은 거야.
아, 아.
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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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주제에 얘기하려고 했지?
오늘은 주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
주사!
주사! 기! 왜 안 웃어줘?
왜 웃을 포인트가 어디였어요 지금?
<laughs> 시작해볼까요?
좋아요.
네. <laughs> 잠시만요. 너무 웃겨서 시작을 못하겠는데.
<laughs> 옛날에 운 적 있고요. 변기통 붙잡고 잔 적 있다. 깼는데 화장실이더라고요.
이게?
옷, 옷 다 벗고.
<laughs>
다행히 집이었다. 요즘에는 주사라기보다 기분이 좋아요.
어, 어. 어. 그럼 요즘에는 기분이 좋은 정도고 과거에는 못 벗을 때까지 <laughs> 마셨다. 완전 이십 대 막 들어갔을 때는 제 주량을 잘 모르잖아요. 막 이렇게 부어라 마셔라 했죠.
음.
그때는 뭐가 이렇게 힘들었는지 울었어요. 그때는 그랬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술이 들어가면 술을 더 부르는, 그리고 안주를 계속 시켜.
같이 술 마시면 더 많이 깨지는 스타일이네.
그때는 그랬고 지금은 안 그래요. 아, 저는 주사가 없어가지고요. 저는 주사가 없습니다.
제 주사는 화장실에 들어가서 잡니다.
예?
변기 앞에 이렇게 앉아있다가 이렇게 자.
어?
누워서. 밖에서는 집에 가. 그래도 밖에서 사고 안 치는 게 다행이지 않나?
아, 그 다행인 걸로. 예. 제일 좋은 주사는 주사가 없는 거죠. <laughs> 술을 먹었으면 곱게 집에 가서 자라.
이거는 내 주사인데 어디서 술을 먹든 집에 가. 집에 가는데 나 뭔 말 하려고 그랬니?
주사다.
아, 아, 집에.
어디서 웃겨 문자가.
얘는 술 마시면 집에 가니까 알아서 집에 가겠거니. 집에 가는 게 제일 좋은 주사다. 나는 좋은 주사다.
그래, 너는 좋은 주사다. 술을 많이 마셔도 남들을 챙겨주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자기는 기억이 안 나는데 예를 들면 얘가 너무 고주망태가 된 거야. 그래서 얘를 택시 태워서 보냈대. 근데 자기는 기억이 안 나. <laughs> 그게 정말 좋은 주사인 것 같아요. 일단은 갑자기 지 혼자 감성에 젖어서 눈물 보이면서 감성팔이 하면서 똑같은 말 반복하는 사람. 너무 싫어요. 아주 피곤합니다.
회식을 했는데 술이 좀 된 거야. 야구 얘기를 하길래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끄덕끄덕 해줬어. 술에 취한지 몰랐던 거지. 근데 또 잠깐 있다가 그 이야기를 다시 시작하는 거야.
아,
근데 진짜 그 자리를 너무 탈출하고 싶은 거야. 네 번째를 이야기를 했을 때 결국에는 <laughs> 쫓겨났습니다. <laughs> 그 자리에서.
어, 해피엔딩이네요.
예, 예, 그러고 재밌게 놀다가 집에 갔어요.
쫓겨났답니다.
최악의 주사는 아, 이게 주사가 맞나? 자꾸 옆에 사람을 더듬어요.
습관이 아닐까 그거는?
에 은근슬쩍 그 있잖아.
어.
그거는 이제 나쁜 주사가 아닌가. 까딱 잘못하면 경찰로 철컥철컥 하러 가기 때문에. 예.
동생들이랑 같이 술을 마시러 간 적이 있었어요. 아이고 부어라 마셔라 이러고 마셨는데 이제 네 명 중에서 두 명의 친구들이 먼저 집에 가고 남은 친구 한 명이랑 계속 술을 마셨는데 이 친구가 술을 마시면 개가 되는지 몰랐던 거예요. 내가 화장실을 갔다 온 사이에 바닥에 쓰러져서 누워있는 거야. <laughs> 아, 데려다 줘야겠다. 이름을 유리라고 한다면 유리야 데려다 줄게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시옷비읍! <laughs> 아, 사람은 참을인을 세 번 하면 살인도 면한다. 세 번까지만 봐주자. 내가 한 번 더 유리야 가자니까 시옷비읍 가자니까 시옷비읍 가자고 시옷비읍 일어나라고 시옷비읍 화가 나가지고 나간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소리 지르고 싸우는 거를 <laughs> 카운터에서 들은 거예요. 그래서 함부로 우리를 터치할 수 없으니까 경찰분들을 죄송해지네. 이제 경찰분들이 오신 거예요. 저희 부모님을 불렀어요. 근데 이제 엄마 아빠가 그 친구를 양쪽에서 잡아줬죠. 이제 택시 태워 보내려고 하다가 이 친구가 팔을 딱 쳤는데 저희 엄마 뺨을 맞은 거예요. 눈 감았다 떴는데 집이야. 내가 눈 뜬 거 딱 보시더니 너 어제 기억나? 너 친구가 엄마 뺨 때렸잖아. 그 친구한테 문자를 보냈더니 언니 어제 어떻게 된 일이에요? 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야, 너가 우리 엄마 뺨 때렸대. <laughs> 어, 너무 죄송하다고 이제 술값 보내주고 그 친구는 잠수를 탔습니다. 저한테 미안해가지고 잠수를 탄 거죠. 최악의 주사는 자신이 개가 되는지 모르는 친구다. <laughs> 얼마나 얘기했다고 마무리를. <laughs> 스무 살 친구들한테 해줄 말.
물론 한두 번 고주망태가 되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지만 빠른 시일 내에 자기 주량을 파악해서 나의 인생의 흑역사를 많이 안 만들고 싶다면 빨리 자기 주량을 알아서 정도껏 마셔야 되지 않을까.
음. 음. 음.
그리고 많이 마시지 마세요. 빨리 죽어요.
아니, 아니, 왜 자꾸. 즐기세요. 마음껏 즐기세요. 스무 살 때 즐겨야지 언제 즐기겠어. 늦바람 들면은 큰일 난다. 젊을 때 즐기셔. 우리처럼. <laughs> 너무 즐겼지?
직접 겪어보세요.